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예순다섯 번째 이야기. 유격훈련. 일. 군대복 없는 사람과 두 번째 유격훈련. 군대생활 이야기를 하다보면 군대복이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각자 복무했던 군대 생활에서 보직과 훈련 정도에 따라 군대복이 있고 없고를 따지게 되는 것입니다. 해병대처럼 스스로 자원해서 입대한 경우는 본인이 선택한 길이기에 제쳐두고, 정상적인 입대영장을 받고 입대한 경우 병과에 따라서 특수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에 차출되거나 훈련이 많은 부대에 배치받아 복무했으면 군대복이 없다고 할 수 있겠지요. 반면에 후방 향토사단이나 또는 소위 특과병이라 불리는 행정, 의무, 병참 등등 기행부대에서 근무했다면 군대복이 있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소위 빡세기로 소문난 보병 제이 사단 노도부대에서 보병으로 군대 생활한 우리 전우들은 군대복이 없는 축에 낄 것입니다. 그런데 군대복 없는 노도부대원 중에서도 더 복 없는 사람이 있고 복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단 사령부나 연대본부, 대대본부, 하다못해 중대본부 요원만 돼도 일반 보병보다는 훨씬 편한 군생활을 하게 됩니다. 내가 이등병 때 경계 파견 나가서 보았던 사단 병참대나 일병 때 잠깐 파견 생활했던 연대 정훈과, 그리고 유야무야로 보고 들을 수 있는 연대, 대대, 중대본부 요원들과 우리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소총중대 보병들 생활은 열악하고 힘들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듯 보직에 따른 차이도 있지만 똑같은 보병중대에서 똑같이 근무하는 같은 소대, 같은 중대원들 중에도 군대복 있는 사람과 복 없는 사람으로 나뉘게 됩니다. 그것을 가름하는 것에 몇 가지 기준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팀 스피리트 훈련과 유격 훈련입니다. 즉 가장 힘든 훈련인 이 두 가지를 군 복무기간 중에 몇 번씩 참가하느냐에 따라 군대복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을 나누는 것입니다. 먼저 팀 스피리트 훈련은 매년 삼월경에 실시되었는데 우리 부대는 이 년에 한 번씩 참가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은 한 번만 참가를 하고 전역하지만 어떤 사람은 두 번씩 팀 스피리트 훈련에 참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한 번만 참가하는 사람은 그런대로 군대복이 있는 사람이고 두 번을 참가하면 군대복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앞서 팀 스피리트 훈련 이야기를 다뤘거니와 준비 과정과 본훈련 과정이 힘들고 만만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등병 때 팀 훈련을 참가한 사람은 상병 말년이나 병장 때 또다시 팀 훈련을 뛰게 되고 이럴 때 군대복 없다고 자탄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매년 한 번 실시되는 유격훈련 역시 어떤 사람은 두 번만 받고 전역하는데 어떤 사람은 세 번을 받고 전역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육격을 두 번만 받고 전역하면 그런대로 군대복이 있는 것이고 세 번 받게 되면 그야말로 군대복이 지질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대는 보통 오, 유월 사이에 유격훈련이 실시되었습니다. 따라서 삼십삼 개월 근무를 기준으로 오월에서 시월 사이에 입대한 사람들은 육격을 두 번만 받을 가능성이 많았고 십일월에서 사월 사이에 입대한 사람들은 세 번 유격훈련을 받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이월 군번인 나는 복 없는 축에 끼어 육격을 세 번 받을 공산이 컸습니다. 물론 훈련 일정이 당겨지거나 늦춰지면 그 경계선에서 울고 웃는 사람이 생길 수 있겠지만 나는 육격훈련을 세 번 받을 것이 백 퍼센트 확실했습니다. 반면 팀 스피리트 훈련은 상병이 되어서 받았기 때문에 한 번만 받을 공산이 컸습니다. 그런데 정말 군대복 없는 사람은 팀 스피리트 훈련 두 번에 육격을 세 번 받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우리 사단이 팀 스피리트 훈련에 참가한 천구백팔십 년, 천구백팔십이 년에 팀 스피리트를 이, 삼 개월 앞두고 입대한 사람들은 이등병 때 팀 훈련 뛰고 일병 초에 육격 뛰고 상병 때 두 번째 육격 뛰고 병장 초에 두 번째 팀 훈련 뛰고 병장 말년에 세 번째 육격을 하고 전역하는 진짜 군대말로 재수 온 붙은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군대 복이 없는 사람 중에서도 요행으로 육격을 두 번만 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휴가나 파견 등으로 부대를 떠나 있는 경우입니다. 팀 스피리트 훈련은 워낙 큰 규모 훈련이기 때문에 휴가나 파견이 정지되어 백 퍼센트 편제를 유지해서 훈련에 참가해야 하지만 육격은 그렇게까지 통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수가 좋으면 휴가나 파견 등으로 훈련을 건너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선택받은 사람이라 할 수 있는 특별한 케이스였습니다. 이렇듯 육격훈련은 힘든 훈련이었고 할 수만 있으면 빠지고 싶은 훈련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유격훈련을 받아야 하는 군대복 없는 고참들은 자신들의 신세를 한탄하고, 나처럼 지난해 한번 유격을 경험해 본 중고참들은 또다시 당할 그 지옥 같은 순간을 떠올리며 몸서리쳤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 유격훈련을 받게 되는 졸병들은 고참들의 걱정과 추억담을 들으며 알지 못할 공포감에 떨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이 아무리 간절해도 다가오는 훈련을 피할 수 없고 거부할 수도 없었습니다. 모든 걸 인정하고 감내할 각오와 결단이 빠를수록 우리 신상에 더 이롭다는 것을 나는 그동안 군생활을 통해 체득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월요일, 마침내 내 군대 생활 중 두 번째 유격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들 피를 말리고 달달 볶아대던 오 분 대기조 군단 측정을 끝내고 칠중대에 그 임무를 넘겨준 지 겨우 이틀 뒤에 유격훈련이라는 거대한 산이 곧바로 우리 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정말 우리 상황이 첩첩산중 산 너머 산이라는 옛속담 그대로였습니다. 오 분 대기조를 인계해주고 난 다음 날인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유격훈련 출발을 위한 연대장 군장검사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완전군장에 모든 장비를 갖추고 아홉 시부터 연병장에 집합하여 대대장의 지휘 아래 연대장 군장검사 예행연습을 했습니다. 중대와 대대 간부들은 혹시라도 연대장 지적사항이 나올까봐 집합해 있는 우리들 사이를 다니면서 복장을 점검하고 군장 상태를 살폈습니다. 그러나 열 시 정각에 도착한 연대장은 대대장 신고를 받고 간단한 훈시를 하고는 십여 분 만에 신고식 겸 군장검사를 마치고 떠났습니다. 늘 느끼는 것이지만 본행사보다 준비하는 과정이 힘들다는 것을 다시금 느끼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유격훈련을 떠나기 앞선 공식적인 행사는 끝나고 이제부터는 비공식적인 준비 과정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